안녕하세요. 사월 십이일 화요일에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올해부터는 메타버스 블록체인과 같은 디지털 신기술 분야의 전문 기술과 직무 능력을 온라인 공개 강좌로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은 총 예순한 개의 강좌를 선정해서 이천이십이 년 한국형 온라인 공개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수강할 수 있다고 하네요. 오늘 블록체인 업계 주요 소식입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이 씨비디씨 대응 파일럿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에 본격적으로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급변하는 디지털 금융 환경에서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또 향후 씨비디씨의 발행 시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하기 위함인데요. 이번 프로젝트에는 주사업자인 엘지 씨엔에스를 비롯해서 협력사인 씨씨미디어, 그리고 헥슬란트, 블록오디세이 등 이 블록체인과 디지털 자산의 풍부한 경험과 기술력을 보유한 업체들이 대거 참여합니다. 농협은행은 이를 통해서 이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고객 중심의 디지털 금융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두나무가 증권플러스에서 암호화폐 종목 검색 및 실시간 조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증권플러스의 업비트에서 거래 지원 중인 암호화폐 종목과 또 실시간 시세 정보가 연동되는데요. 이에 따라 증권플러스 앱에서 국내외 주식시장과 또 비상장 주식 그리고 암호화폐 정보까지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증권플러스 종목 검색 화면에서 암호화폐의 이름과 심볼을 검색하면 관련 정보와 시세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업비트에서 거래를 지원하고 있는 모든 암호화폐가 검색 대상입니다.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빗 산하 코빗 리서치 센터가 보고서를 통해서 이더리움 피오에스 업데이트 시기와 그 영향에 대해 다뤘습니다. 이 코빗 리서치 센터는 오는 유월 이전에 이더리움 피오에스 업데이트가 이뤄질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특히 몇 가지 근거를 통해서 이더리움의 피오에스 전환이 유월 이전에 이뤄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 첫 번째 근거는 피오에스 전환 후에 진행되는 난이도 폭탄이 유월에 시작이 될 것으로 예정돼 있다는 점입니다.
암호화폐를 이용한 전자결제를 앞세워 고수익을 내주겠다며 회원을 모집한 업체에 대해서 경찰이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온네트웍스라는 이름의 이 업체는 지난해 시월에 이 암호화폐를 이용한 전자지불 결제 서비스를 출시했다고 밝혔는데요. 회원들이 현금이나 상품권으로 이 회사의 포인트를 충전한 뒤에 다시 이 포인트로 업체가 제시한 암호화폐를 구매해서 공과금이나 통신요금을 내면 납부 금액의 구 퍼센트를 돌려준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다른 회원을 데려오면 그 회원의 납부액까지도 일 퍼센트 추천인이 추가로 받는 방식이었는데요. 하지만 신규 투자금으로 기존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주는 다단계 금융사기의 의혹을 받으면서 고소당했습니다. 경찰은 관련자들을 유사수신행위법 위반과 또 사기 혐의 등으로 입건했습니다. 이 암호화폐가 부패한 국가에서 더 많이 사용되고 있다는 아이엠에프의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암호화폐가 부패한 국가나 이 엄격한 자본 통제를 받는 나라에서 더 많이 거래가 되고 있었으며 이 암호화폐를 이용한 각종 사이버 범죄를 방지하기 위해서 산업 전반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밝혔는데요. 또한 부패한 국가나 자본 통제가 심한 나라일수록 암호화폐를 이용한 범죄율이 더 높았고 이 암호화폐 시장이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만큼 각국의 당국이 금지를 하기보다는 제도권으로 진입시키는 방법을 더 강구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캐시 우드가 암호화폐로 인해서 은행들이 큰 곤경에 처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은행들이 암호화폐에 인재를 빼앗기고 있다며 인재를 유치하려면 급여를 올려줘야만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캐시 우드는 은행들이 디파이에도 사업을 뺏기고 있다면서 많은 대출과 저축이 이제 디파이에서 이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투자자들이 이 디파이 애플리케이션에 보이는 관심의 양이 전통적인 은행 산업을 위협할 수 있다고 판단했는데요. 또한 정부기관도 암호화폐에 좀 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 시작한 기성체제의 하나라고 지적하면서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을 예시로 들었습니다. 블록체인 이슈 앤 트렌드 초성 뉴스에서 이은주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블록체인 업계 화제의 뉴스를 초성으로 알아보는 초성 뉴스 시간입니다. 최근 국내 시장에 있었던 새로운 소식들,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초성입니다.
비읍 리을인데요. 예, 국내 프로젝트 중에서는 이제는 메이저 라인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는 곳이죠. 바로 보라입니다. 보라 이 점 영의 출시가 다가오면서 보라 이 점 영 거버넌스 카운슬과 tokenomics, 또 커뮤니티 채널 등 보라의 리뉴얼에 대해서 업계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한편 보라 네트워크가 드디어 보라 이 점 영 백서를 공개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보라 이 점 영 거버넌스 카운슬에는 여러 카카오 자회사들을 비롯해서 샌드박스 네트워크, 위메이드, 네오위즈 등 이 내노라 하는 국내외 기업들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이들과 함께 다양한 주체들의 서비스 토큰 및 엔에프티 발행, 유통 환경 강화, 원활한 유동성 공급 관리와 생태계 내 토큰 경제의 지속 가능성 확보 등 공격적인 사업 확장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초성입니다. 니은, 미음, 비읍입니다. 예, 저도 이곳에 창문 하나 정도는 세운 것 같은데요. 국내를 대표하는 게임 회사죠. 바로 넷마블입니다. 넷마블의 자회사인 넷마블 에프엔씨가 웹툰, 웹소설 플랫폼 기업인 키다리 스튜디오와 게임 콘텐츠 및 블록체인 플랫폼 사업 개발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합니다. 이번 협약으로 넷마블 에프엔씨는 키다리 스튜디오가 보유한 다양한 지적 재산권을 활용해서 게임과 메타버스 콘텐츠 개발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추후에는 아이피를 활용해서 엔에프티 사업도 공동 전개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로써 넷마블 에프엔씨는 게임, 디지털 휴먼, 엔터테인먼트, 웹소설, 웹툰, 커머스를 아우르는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성장해가는 모습이네요. 마지막 초성입니다. 키읔키읔 이응입니다. 국내 블록체인 씬에서는 이곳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죠. 바로 카카오입니다. 카카오가 엔에프티 뱅크의 운영사인 컨텍스트 아이오 지분을 십 퍼센트에 사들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총 매입가는 십억 오천육백만 원으로 알려졌는데요. 컨텍스트 아이오는 엔에프티 거래 플랫폼 엔에프티 뱅크의 운영사로 지난해 사월에는 해시드와 디지털 커런시 그룹으로부터 초기 투자를 유치한 바 있습니다. 이후 더 샌드박스와 엑시 인피니티 등 게임 엔에프티 자산 거래 서비스로 주목을 받았고 최근에는 이더리움과 클레이튼 등 이 다채로운 플랫폼까지 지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카카오는 이번 엔에프티 뱅크의 지분 인수로 클레이튼 기반의 엔에프티 상품을 다양하게 꾸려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국내 시장, 앞으로의 미래가 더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초성뉴스 이은주였습니다.
테슬라의 태양열 채굴장 소식에 비트코인이 반등하나 싶었는데 이 지정학적 리스크로 투자 심리가 주저앉았습니다. 이 자세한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와 비트코인 차트 리딩은 정오에 방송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정오에 만날게요. 안녕.